네, 라이언 쿠글러 감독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라고 칭하는 덴젤 워싱턴이 블랙팬서 삼 편에 공식으로 합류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한 팟캐스트에서 쿠글러 감독은 덴젤 워싱턴을 위해 직접 쓴 캐릭터가 블랙팬서 삼 편에 포함될 것이라고 밝혔으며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덴젤과 작업하고 싶었다. 그는 살아있는 최고의 배우라고 생각한다. 문화적으로 그가 상징하는 바는 말할 필요도 없다. 오랫동안 그와 이에 대해 의논해왔고 그가 언급했을 때 놀라긴 했지만 거짓은 아니었다. 여기서 그가 언급했을 때 놀라긴 했지만 거짓은 아니었다는 말은 지난 이십사 년 십일월 덴젤 워싱턴이 한 방송에서 앞으로 몇 편의 영화를 더 만들진 모르겠지만 많진 않을 거다. 내가 아직 해보지 못한 걸 해보고 싶다. 쿠글러 감독이 블랙팬서 삼 편의 배역을 하나 써주고 있다 라고 언급했던 스포일러에 대한 것으로 당시 덴젤은 합류 소식을 너무 일찍 공개한 것에 대해 쿠글러 감독에게 사과 전화를 걸었다고 하는데 이에 쿠글러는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사실 덴젤 워싱턴은 블랙팬서 역을 맡았던 배우 채드윅 보스만과도 깊은 인연이 있는데 보스만이 세상을 떠나기 전 에이에프아이 평생공로상 시상식에서 덴젤 워싱턴이 아니었다면 블랙팬서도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라며 직접 덴젤 워싱턴을 기린 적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가 훌륭한 배우이기 때문이 아니라 덴젤 워싱턴이 흑인 배우들과 흑인 문화 전반에 미친 영향력 때문으로 과거 덴젤은 하버드 대학교 연극 전공 학생 아홉 명의 옥스포드 여름 연수 비용을 익명으로 후원했고 당시 혜택을 받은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채드윅 보스만이었다고 합니다. 즉 덴젤 워싱턴이 아니었다면 블랙팬서도 없었을 것이라는 말은 단순 찬사 그 이상의 의미이며 덴젤은 보스만을 비롯한 수많은 흑인 연기 지망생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왔고 흑인 예술과 문화를 알리고 존중받게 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것. 이러한 기반이 있었기에 블랙팬서 같은 작품이 가능했고 흑인 슈퍼히어로가 주류 영화에서 중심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때문에 이 같은 비하인드를 알고 있는 팬들 사이에선 덴젤과 채드윅이 함께 블랙팬서 프랜차이즈에 등장했다면 얼마나 멋졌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이에 팬들의 관심은 덴젤이 어떤 캐릭터를 맡게 될지에 쏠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원작 코믹스 시크릿워즈에서 블랙팬서가 인피니티 건틀렛을 사용해 닥터둠을 막는 장면이나 배틀월드 붕괴 당시 타임스톤을 사용하는 장면 등 블랙팬서의 역할이 꽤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등장한 수많은 사후세계들도 시크릿워즈에서 통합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선 덴젤이 선대 블랙팬서 역을 맡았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Like the ancestral plane. Oh, just gorgeous.
블랙팬서 삼 편은 지금 같아선 시크릿워즈 이후에 개봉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다른 마블 영화들처럼 임팩트 있는 일회성 빌런으로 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싶네요.
이와 관련해 주목할 만한 원작 속 빌런으론 아체베가 있는데, 아체베는 본래 아프리카의 소작농 중 하나였지만 농장까지 후퇴한 반군의 상처를 치료해주던 중 그의 아내가 반군의 지도자와 사랑에 빠져 떠나버리고 본인은 서른두 번이나 칼에 찔린 채 버려진 뒤 복수심에 불타 메피스토에게 영혼을 팔게 되는 인물입니다. 이후 아내와 반군을 찾아 모두 서른두 번씩 찔러 죽이고 미국 예일대에서 여러 학위를 취득하며 미국 정보기관, 러시아 마피아 등과 손잡고 자신이 속했던 국가까지 내전으로 몰아넣는 완벽한 빌런으로 변하게 되죠. 이때 수천 명의 난민들이 와칸다로 이주하게 되는 혼란 속에서 메피스토가 블랙팬서의 영혼을 노리며 아체베를 이용해 와칸다를 전복시키고 블랙팬서도 메피스토의 영역으로 끌려가게 되지만 결국 블랙팬서가 메피스토를 극복하고 아체베와의 연결도 끊어내게 됩니다. 이는 곧 공개 예정인 아이언하트에서 메피스토가 등장할 가능성과도 연계되며 개인적으로는 완다비전이나 슈헐크, 노웨이홈, 전부 애거사 지시아 등 다양한 작품에 걸쳐 메피스토의 영향력이 이미 생각보다 훨씬 깊고 넓게 퍼져 있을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덴젤 워싱턴이 맡게 될 역은 시크릿워즈 이후 메피스토를 중심으로 전개될 흐름 속에서 이 메피스토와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갖게 될 빌런 아체베가 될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